교통비가 계속 인상되고 있는 요즘 우리의 주머니 속사정이 점점 나빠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동백패스, 알뜰교통카드 등 다양한 제도가 시행되고 있는데요. 서울에도 내년 1월에 대중교통 무제한 정기 이용권인 기후동행카드를 시범 운영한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정말 단비와 같은 소식인데 여기서 한 가지 물음이 뜨죠. 서울에는 기후동행카드, 부산에는 동백패스, 이 둘 중에 누가 더 이득일까요? 너무 궁금해서 한번 붙어보았습니다. 단순 계산을 하면 기후동행카드가 당연히 더 이득인 것처럼 보입니다. 65,000원으로 대중교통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과연 기후동행카드의 무조건적인 승리일까요? 최근에 발표된 기후동행카드는 65,000원으로 서울권 대중교통을 한 달 동안 이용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시내 마을버스, 지하철, 공공자전거 따릉이 등을 이용할 수 있는데 횟수와 상관없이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죠. 그럼 부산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동백패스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최대 45,000원을 환급해주는 제도인데요. 대중교통비 최소 45,000원부터 최대 90,000원까지 적용이 됩니다. 우선 이 둘을 비교하기 전에 빼먹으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두 제도 모두 일정 금액 이상을 써야만 이득이라는 것이죠. 즉, 대중교통 이용 횟수에 따라 승패가 갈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가장 보편적인 대중교통 수단인 버스와 지하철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환승까지 계산하면 많이 복잡해지니 기본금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부산 버스와 지하철은 각각 1,200원, 1,300원입니다. 서울 버스와 지하철은 각각 1,500원, 1,250원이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거리마다 금액이 조금씩 다릅니다. 우선 교통비 인상전을 알아볼까요? 우리가 출퇴근할 때 하루 두 번 대중교통을 이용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부산 동백패스가 지하철 17.5일, 버스 19일 이상 탔을 때 이득이고, 서울 기후동행카드는 지하철 27일, 버스 22일 이상을 탔을 때 이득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부산 동백패스로 이득을 볼 수 있는 최대 금액이 있습니다. 그러면 인상 후는 어떨까요? 동백패스는 지하철 버스 각각 16일, 15일, 기후동행카드는 지하철만 22일이죠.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후동행카드로 이득 보려면 동백패스를 이용할 때보다 평균 10회 이상 대중교통을 더 많이 이용해야 합니다. 이제 대중교통비 총액 비교를 해볼까요? 45,000원부터 11만원 미만까지는 부산 동백패스의 승리입니다. 예를 들어 동백패스로 11만원을 썼다면 45,000원을 환급받아 65,000원이 됩니다. 즉 기후동행카드 비용과 같아지게 되죠. 그런데 동백패스 최대 환급금이 45,000원이기 때문에 11만원 초과가 되면 기후동행카드의 승리가 됩니다. 그런데 기후동행카드는 무조건 65,000원 이상일 때만 이득입니다. 예를 들어 대중교통비로 45,000원을 지출했다고 가정해볼까요? 동백패스는 손해가 없지만 기후동행카드는 2만원 손해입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월 사용료 11만원 이하면 동백패스의 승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기후동행카드는 따릉이와 리버버스 등 다양한 대중교통도 포함합니다. 즉, 세세한 것을 포함한다면 아마 기후동행카드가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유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동백패스는 현재 부산은행만 가능하고 하나농협 동백전 후불교통체크카드는 11월 중 오픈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후동행카드의 경우 요금이 다른 신분당선은 제외되며 인천, 경기 등에선 승차할 때 제외가 됩니다. 사용 방법에 대한 링크는 아래에 남겨놨습니다. 혹시나 더 아는 내용이 있다면 모두를 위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 지식림이었습니다.